보나가 추천하는 그림책 제목은 짧은 귀 토끼. 무슨 이야기가 담겨 있을까요? 이야기 속으로 출발! 짧은 귀 토끼. 다원시글 탕탕 그림. 꼬마 토끼 동동이는 친구들과 달라요. 뭐가 다르냐고요? 귀를 보세요. 친구들 귀처럼 길지 않아요. 동동이 귀는 짧고 둥글고 토실토실하지요. 짧은 귀가 어때서? 동동이는 빨리 달리고 높이 뛸 줄 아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언제부턴가 동동이는 짧은 귀가 자꾸 신경이 쓰였어요. 그래서 밤마다 엄마한테 물었지요.
엄마, 내 귀는 왜 짧아요?
그때마다 엄마는 동동이 귀에 뽀뽀하며 속삭였어요. 아가, 너의 귀는 귀엽고 특별하단다. 엄마 말을 들으면 동동이는 기분이 좋아졌어요. 하지만 길쭉한 친구들 귀를 볼 때면 다시 시무룩해졌지요. 친구 미미도 동동이를 위로했어요. 동동아, 너의 귀가 늦게 자라서 그런가 봐. 너가 좀 더 크면 귀도 길어질 거야. 동동이는 날마다 당근이랑 양배추를 많이 많이 먹었어요. 귀가 빨리빨리 길어지길 바라면서요. 한 달, 두 달, 석 달이 지나고 동동이는 많이 자랐어요.
이제 튼튼한 두 다리로 더 빨리, 더 높이 뛸 수 있어요. 새하얀 털은 벨벳처럼 반짝반짝 윤이 났지요. 하지만 동동이 귀는 아직도 짧고 둥글고 토실토실했어요. 풀이 죽은 동동이는 미미를 찾아갔어요. 미미는 뒤뜰에서 빨래를 널고 있었지요. 그런데 미미가 코에 빨래집게를 짚고 있는 거예요. 동동이가 깜짝 놀라 물었어요.
미미야, 지금 코를 말리는 거니?
아니, 코를 빨래집게로 집어넣으면 코가 높아진대. 미미는 수줍어하며 말했어요.
코를 높일 수 있다면 귀도 길게 할 수 있지 않을까?
동동이는 미미에게 자기 귀도 빨래집게로 집어 빨랫줄에 매달아 달라고 부탁했어요. 얼마 뒤 동동이 귀는 빨갛게 부어올랐어요. 하지만 귀는 여전히 짧고 둥글고 토실토실했어요. 그래도 동동이는 실망하지 않았어요. 동동이는 다른 방법이 없을까 곰곰이 생각했지요. 어느 날 동동이는 아빠가 채소밭에 물을 주는 것을 보았어요.
그래, 바로 이거야.
동동이는 아빠가 채소에 물을 주고 나면 채소 잎이 길고 커다랗게 자라는 걸 떠올렸어요. 동동이는 매일 아침 귀에 물을 주기로 했어요. 동동이는 키 큰 나무 한 그루에 눈금을 그려 넣었어요. 날마다 귀가 얼마나 자랐는지 재어보려고요.
월요일 5cm, 화요일 5cm, 수요일 5cm, 목요일 5cm, 금요일 5cm, 토요일 5cm, 일요일 5cm.
몇 주가 지났어요. 동동이 귀는 여전히 5cm밖에 되지 않았어요.
도대체 뭐가 잘못된 거지? 나무자에 문제가 있나?
동동이는 이제 짧은 귀를 볼 때마다 너무너무 화가 났어요. 그래서 두껍고 커다란 모자로 귀를 가려버렸지요. 날씨가 아무리 더워도, 화장실에 갈 때도, 밥을 먹을 때도, 잠을 잘 때도 늘 모자를 쓰고 다녔어요. 그러던 어느 날 심술쟁이 바람이 휙 불어오더니 그만 동동이 모자를 하늘 높이 날려버렸어요. 동동이의 짧은 귀를 본 친구들은 깔깔대고 웃었어요.
야, 동동이 귀 좀 봐. 정말 짧다.
동동이는 두 손으로 귀를 감싸쥐고 도망치듯 집으로 뛰어갔어요. 미미가 모자를 주워 동동이를 찾아갔어요. 동동이는 잔뜩 심통이 난 얼굴로 말했어요.
이젠 모자 따윈 필요 없어. 너도 내 일에 상관 마.
동동이는 속상해서 거울 앞에서 한참을 엉엉 울었어요. 그러고는 거울을 보며 맹세했어요.
두고 봐. 세상에서 가장 길고 멋있는 귀를 만들고 말 거야.
무슨 재료가 필요할까?
동동이는 부엌에서 밀가루, 크림, 설탕, 그리고 달걀 몇 개를 준비했어요. 얼마 전 엄마에게 배운 빵 만드는 법을 떠올리며 밀가루에 달걀을 풀어 반죽을 만들었어요. 그런데 뭐가 잘못되었는지 귀 모양이 제대로 만들어지지 않았어요.
어떻게 된 거지? 왜 이런 모양이 됐지? 맞아! 베이킹 파우더 넣는 걸 잊었구나.
동동이는 다시 반죽을 만들었어요. 이번에는 베이킹 파우더도 잊지 않고 넣었지요. 동동이는 귀 모양 반죽을 오븐에 넣었어요. 드디어 세상에서 가장 긴 토끼귀 빵이 완성되었어요. 그런데 토끼귀 빵이 너무 노릇노릇하게 구워져서 하얀 생크림을 잔뜩 발라 하얗게 만들었어요. 동동이는 물엿으로 토끼귀 빵을 머리에 붙이고 미미를 찾아갔어요.
미미야, 내 귀 어때? 멋지지?
동동이가 고개를 치켜드니 길쭉한 귀가 햇빛에 반짝반짝 빛났어요. 미미는 동동이가 화려한 흰색 왕관을 쓴 것 같다고 생각했어요. 동동이가 자랑스러워하는 길쭉한 귀는 밀가루와 크림, 달걀, 설탕, 물엿으로 되어 있어 달콤한 냄새가 났어요. 바람결에 달콤한 냄새가 솔솔 풍길 때마다 동물 친구들은 군침을 흘렸어요. 멀리 있던 독수리도 그 냄새를 맡았나 봐요. 어? 독수리다!
미미는 동동이 손을 잡고 뛰었어요. 하지만 무겁고 긴 귀 때문에 동동이는 예전처럼 빨리 뛸 수가 없었어요. 어느새 독수리는 동동이와 미미 바로 뒤까지 따라왔어요. 미미야, 빨리 뛰어! 동동이가 큰 소리로 외쳤어요. 동동이는 독수리를 유인하려고 미미와 반대쪽으로 뛰었어요. 길어진 동동이 귀는 눈에 너무 잘 띄어서 독수리는 바로 동동이를 쫓아가기 시작했어요. 독수리는 쏜살같이 내려와 동동이의 긴 귀를 낚아챘어요. 살려줘! 동동이는 힘껏 발버둥을 쳤어요. 그때 툭 하며 토끼귀 빵이 부러졌어요. 동동이는 쿵 하고 풀밭에 떨어졌어요. 동동이는 재빨리 독수리를 피해 버섯들 사이에 숨었어요. 동동이 귀는 짧고 둥글고 토실토실한 버섯처럼 보였어요. 동동이를 찾지 못한 독수리는 실망해서 집으로 날아갔어요. 독수리는 토끼귀를 아기 독수리에게 주었지요. 토끼귀 빵을 먹은 아기 독수리는 지금까지 먹어본 토끼귀 중에 가장 맛있는 귀라고 생각했어요. 그 소문은 곧 여기저기로 퍼져나갔어요. 동동이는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요. 동동이는 토끼귀 빵집을 열었답니다. 동동이는 맛있는 토끼귀 빵을 만들려고 노력했어요. 토끼귀 빵집은 빵을 사러 온 친구들로 날마다 북적댔어요. 토끼귀 빵집에는 독수리들도 빵을 사러 오지요. 무서운 독수리에게 어떻게 빵을 파느냐고요? 걱정 마세요. 독수리에게 팔 토끼귀 빵은 바깥에 따로 둔답니다.
동동이네 토끼귀 빵집에 놀러 오실래요? 이야기 끝. 그럼 보나는 다음 그림책에서 또 만나요. 안녕.